그러니까 네. 다 같이 인사 인사 드리고 한 바퀴 쫙 돌고 들어와서 인사를 드리죠.
어, 그래 그래 리더 맘이지 뭐.
자, 하나 둘 셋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반대쪽으로.
고마워요. 고마워요.
반대쪽으로.
런.
반대쪽.
계란들
오른쪽에 계신
너무나도 반짝반짝거린다. 예쁘네. 손에 손잡고 하나 둘 셋.
감사합니다.
진짜 고마워요.
자, 두 줄로 해서 이렇게 한 바퀴 쫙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돌자.
감사합니다. 아, 진짜.
자, 우리 캐럿들 사랑해요.
기다려요, 이 공연장이 마지막이구나 오늘. 고마워요.
너무너무 고마워요.
고마워요.
고마워요. 집에 조심히 가요.
간직할게요.
아프지 말고.
우리 저희 뒤에 뒤에 계신 분들도 정말 너무너무 고마워요.
약 먹고 자야 돼.
고마워요.
조심히 들어가시고. 아니야.